감기처럼 시작된 증상, 갑작스러운 호흡 곤란과 심정지, 그리고 오십 분의 심폐소생술. 심장은 멈췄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심장초음파학회 홍보위원 인하대병원 김대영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대목동병원 김민정입니다.
일산백병원 고규용입니다.
저희는 오늘 급성 심근염을 진단받고 잘 치료받고 퇴원하셨던 환자분을 모시고 그날의 소회를 들어보고 진단과 치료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심장 초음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오늘의 환자는 제가 절대로 잊을 수 없는 분입니다. 작년에 저희 병원에 급성 심근염으로 입원하셔서 심폐소생술을 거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생사의 고비를 넘겼지만 다행히 잘 회복을 해서 퇴원 후에 지금까지 외래로 잘 다니고 계시는 전민정 환자분을 만나보겠습니다. 민정 씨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거주하고 있는 전민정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 병원에 오셨던 날 기억나세요? 숨도 못 쉬고 가슴도 답답하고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저는 그때 제가 몸살 감기인 줄만 알았는데 갑자기 머리가 너무 깨질 듯이 아팠고 숨도 쉴 수 없었고 오른쪽 가슴 통증이 되게 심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laughs> 힘들었습니다.
전민정 씨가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 평일 오전이었고 응급실 통해서 내원을 하셨습니다. 도착 당시에 흉부 엑스레이 사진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심부전이 급성으로 오는 경우라면 흉부 엑스레이의 심장이 크게 보이고 또 폐부종이 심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 전민정님의 사진의 경우에서는 심장의 크기라든지 폐부종이 그렇게 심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초기 증상이 너무 심했고요. 또 심전도에서는 일반 사람들과는 다르게 심장을 지나가는 리듬의 폭이 매우 낮았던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이날 오후에 검사한 심장 초음파의 모습을 보시면 여기서 좌심실의 두께가 정상인의 심장 근육보다 약 한 일 점 오 배 이상 이렇게 두꺼워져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또 당시에 맥박이 매우 빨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저희가 측정하기는 어렵지만 좌심실의 수축 기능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로 매우 많이 떨어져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장 근육과 주머니 사이에는 많은 양은 아니지만 심낭 삼출액이 일부 고여 있었다는 것을 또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선적으로 심근경색 등을 감별해야 되기 때문에 관상동맥 조영술을 시행을 해서 심장 혈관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였고 정상적인 결과로 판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별한 병력이 없던 환자가 감기 증상이 나타나고 이후에 급작스럽게 호흡곤란, 가슴 불편감 이런 증상이 생기고, 심장 초음파에서는 심장 기능이 급격하게 나빠져 있지만 관상동맥에 문제가 없는 경우에 급성 심근염으로 저희가 진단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심장 근육에 염증이 생겼다는 뜻인데요. 이 진행이 심할 경우에는 심장이 갑자기 기능을 못하면서 심정지가 오거나 혹은 부정맥이 갑자기 지나가면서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매우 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환자분을 중환자실로 모셔서 치료를 시작했고 시시각각 상황을 모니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날 밤 호흡곤란이 심해지면서 기관삽관을 우선 시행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급작스럽게 심장 박동이 멈추게 되는 상황이 생겨서 불가피하게 심폐소생술을 약 오십 분간 시행을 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에크모라는 체외순환 장치를 삽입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긴박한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혹시 민정 씨는 이날 이렇게 급박한 상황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계실까요?
아니요, 제가 그냥 잠만 자고 일어나온 줄 알았는데 다들 뭐 남편이 고맙다고 그랬고 그래서 전혀, 전혀 기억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아찔한 순간일 수밖에 없었을 텐데 다른 심장내과 선생님들도 이러한 경우를 겪게 되면 회복을 하실 수가 있을지 걱정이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때는 저, 그리고 같이 심폐소생술을 도와줬던 선생님, 그리고 에크모를 삽입해줬던 교수님 모두 다 이 환자의 생존을 장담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에크모를 삽입하기 전에 급하게 보호자분을 불러서 있는 그대로 상황을 설명하고, 최악의 상황에서는 환자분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고 설명을 드렸지만 개인적으로는 꼭 살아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아주 간절했었습니다.
다음 영상들을 보면 에크모를 삽입한 다음 날부터 약 이틀에서 삼 일 간격으로 심장 초음파 검사를 꼼꼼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 심장의 수축 기능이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이 보이는데요.
예, 맞습니다. 지금 공식적으로 남은 영상이 이렇게 있지만 실제로는 영상을 찍지 않아도 매일매일 가서 심장 초음파로 심장 기능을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에크모 삽입하고 이틀째 그리고 오 일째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에크모를 삽입한 직후에 살펴본 좌심실 수축 기능 거의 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 아주 좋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그로부터 약 이틀 정도 지나면서부터는 다행히 수축 기능이 회복하는 기미를 보이기를 시작했고, 또 이 시점부터는 민정 씨가 자발적으로 눈도 뜨시는 덕분에 이때 개인적으로는 조금씩 희망을 좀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민정 씨는 이렇게 중환자실에서 에크모를 삽입하고 그리고 기관삽관까지 하고 계셨을 때 언제쯤 의식이 깼는지 기억이 나시나요?
네, 이렇게 의식을 깼을 때는 제가 잠자고 일어났다고 생각해서 별로 안 지난 줄 알았는데 하루에서 이틀이 지났다고 들어가지고 그거 정도만 <laughs> 기억이 나고 있습니다.
네, 아마도 의식은 에크모를 삽입하고 약 이틀 후부터는 눈도 뜨시고 저희가 크게 부르는 말에 민정 씨가 고개도 끄덕이고 하셨었고요. 제가 에크모를 삽입하고 육 일째에는 마지막으로 심장 초음파를 다시 확인해 보니까 심장을 수축하는 좌심실 구혈률이 거의 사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회복을 했었고, 환자분 의식도 그때는 완전히 돌아오셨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기억나는 것은 이 기관 삽관했던 목의 불편함이 너무 심하셔서 빨리 빼달라고 계속 고개를 도리도리 했던 기억이 나요. 다행히 저희가 그 시점에 에크모도 제거를 하고 그 다음 날에 기관 삽관했던 튜브도 안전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었고, 그 다음 날에 일반 병실로 잘 안전하게 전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너무 다행이시네요. 고생을 하셨는데 혈압이나 이런 맥박 같은 활력 징후도 문제가 없으셨기 때문에 빨리 일반 병실로 또 옮기실 수 있으셨던 것 같고요. 이후에는 일반 병실에서도 치료를 잘 마치고 퇴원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네.
가족들이 많이 걱정을 했다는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퇴원할 때는 여러 가지 예, 많은 생각들이 드셨을 것 같은데 기억나시는 게 있으세요?
처음에 그 아팠을 때 제가 칠 개월 딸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의사 선생님 만나고 저는 칠 개월 딸을 <laughs> 키워야 된다. 근데 선생님께서 엄마의 건강이 더 중요하다. 건강을 챙기고 딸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태어나는 날 딸을 볼 수 있다는 행복감에 뭐 남편도 있지만 정말 <laughs> 너무 감사했어요.
음...
정말.
저희가 매일 이런 심근염 환자를 보는 것은 아니지만 특히나 이런 상황의 환자를 치료할 때 심장 초음파가 환자들의 치료와 회복의 타이밍을 정확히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심장 초음파는 이동도 할 수가 있고 환자 상태가 나쁘더라도 언제든지 그 기계를 가지고 심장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환자의 살-, 상태를 실시간으로 보는 진단과 치료의 창이 되어주는 정말로 소중한 진단 장치입니다. 그래서 그 덕분에 민정 씨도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도 참 보람을 많이 느끼고 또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정말 공감합니다. 필수 의료에서의 심장 초음파는 심장 질환의 진단 도구일 뿐 아니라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나침반 같은 존재입니다.
제가 지금 사랑하는 딸과 그리고 사랑하는 남편 그리고 가족들, 이 소중한 가족을 지킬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 세 가족이 하루하루 행복하게 정말 잘 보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시간 내서 직접 나와주셔서 그날의 소회를 공유해 주신 전민정님께 제가 특별히 감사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심장 초음파는 우리 환자의 생명을 지켜내는 창입니다.
당신의 심장이 다시 뛸 수 있도록 저희는 심장 초음파를 통해서 오늘도 들여다보고 기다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편 정말 많이 놀랐을 텐데 칠 개월 딸을 이 주 동안 나 생각하면서 해줘서 너무 고맙고 제가 건강해져서 정말 평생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딸도 제가 다시 돌아갔을 때 저를 잊었었거든요. 근데 진짜 교수님 때문에 저희 가족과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어서 은혜를 잊지 않고 살고 싶습니다. 남편 사랑하고 우리 딸도 사랑해.